진짜 몰랐어요?
어휴, 선수님 멀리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작년까지 저희 SK 나이츠와 함께한 프로만 17년 차인 양우섭 선수님을 한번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저희 SKLIKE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SKLIKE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전 SK나이츠 선수 양우섭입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17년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네. SK나이츠 구단께서도 이제 좀 도움을 많이 주셨고 해가지고 지금 은퇴하는 게 맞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그 몰래카메라 컨셉으로 해가지고 오랜만에 우섭 선수님 모셨거든요.
네.
뭐 전태풍 선수님 그리고 이제 선영 선수님 이제 몰카하는 것도 한번 보셨을 거고, 자, 오늘 이제 저희 세 번째 몰카 주인공으로 나오셨거든요.
네. 네네. 일단 불러주셨으니까 최선을 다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섭 선수님을 절대 알아보지 못하게 저희가 특수 분장 아이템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 하면 진짜 뭐 그냥 제가 봤을 땐 따님도 못 알아봐요. 이렇게 같이 함께할 멋진 친구들입니다.
네네네. 아, 좋습니다. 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우섭 선수의
몰래카메라 화이팅!
자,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SKLIKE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죠. 겨울 스포츠의 꽃, 농구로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컨텐츠는 KBL 심판은 얼마나 농구를 잘할까라는 주제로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오늘 먼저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분은 KBL 심판계 자타공인 체력왕 최재웅 심판님이십니다. 아, 댓글 중에 심판이나 프로 구단의 프론트들도 농구를 잘하는지 궁금하다라는 그런 댓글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심판계에서는 따끈따끈한 약간 거의 신임 연차에 해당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렇죠. 25년도에 제가 이제 심판이 됐으니까요.
네. 근데 뭐 본인이 체력왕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의 체력을 가지고 있나요?
일단은 제가 20대이기 때문에 여기 40대, 30대 분들보다는 제가 체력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동호인분들 표정이. 그러면 5대5 대결에 앞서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팀 KBL 심판 대 팀 제스트의 셔틀런 대결을 먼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스트 화이팅!
최채용 화이팅!
36, 57.
야, 외모 담당 아웃이야?
와, 못 이겨, 못 이겨. 아, 심판 인정. 인정할게요.
자, 첫 번째 셔틀런 대결은 팀 KBL 심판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숨이 너무 차네요.
아, 이게 제가 농구 체력과 기초 체력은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이 있어야지만.
저는 공이 있어야 불독이 됩니다.
아, 자, 그럼 혹시 이제 서로 이제 상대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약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수비를 하실 건가요? 자, 디펜스 하는 거. 아, 공조차 못 잡게 하겠다. 자, 그럼 오늘 스크라이크가 준비한 이제 메인 컨텐츠죠. KBL 심판은 과연 얼마나 농구를 잘할까? 팀 제스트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솔직히 20대 분들 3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잖아요. 그 체력으로 일단 찢어버렸습니다.
초반에 제가 도발을 20대로 해가지고 20대 분을 다 내보낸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7, 8 이 정도까지는 너무 여유 있어 보이셔가지고 속으로 그 생각했습니다. 아, 역시 이게 선수는 다르다. 그런데 지금 약간 공을 사이에 낀 이게 약간 <laughs> 특기가 보니까
그렇죠. 이게 지금 이게 눈물입니다, 눈물. 1쿼터에는 최대한 자제하다가 2쿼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하게 하는 것도 어렵네요. 이게 <laughs> 어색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해도 어색하고 약간 느낌이. 네.
근데 아직 저분들은 그냥 아, 심판 잘 못하는데? 약간 이런
그러니까요. 아, 쟤 빼! 이럴 것 같아가지고 지금 <laughs> 조금이라도 더 뛰어야지 네.
예.
미션을 수행할 수 있을 텐데.
지금부터 이제 제대로 하는 한 2분, 3분 정도 됐을 때 본격적인 실력 발휘를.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네, 화이팅. 네.
브라질 브라질.
보이진 않는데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근데 1대1 경기 양상도 되게 재밌어요.
아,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세요. 역시 20대는 쉽지가 않아요. 수비 어떻게 할까요? 또 쫀? 쫀? 둘, 셋? 제가 뒤로 갈까요? 네.
아까처럼 뒷바퀴 걸려도 되는데 천천히 차야지. 너무 급하게 하다가 속공 먹는 건 안 돼. 지금 거의 다 쫓아왔었는데 지금 두 개 연속 공격을 다시. 앞에 수비 좀 바꿔서 주용이가 뒤로 내려가고 앞에를
네.
그리고 많이 안 던지는 편이고 최대한 공격을 좀 해줘야 돼.
네네네.
자, 리바운드 하나 하나씩 쓰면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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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샤, 샤, 샤. 눈이 안 보여가지고.
뛰는 게 1분 더 뛰는 게 은근 힘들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구가 안 빠져가지고.
진짜 몰랐어요? 눈이 안 보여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다섯 개 남았네요, 이제. 트리플 더블까지. 답답하네. 선출이에요?
저도 동국대학교.
아, 동국대학교. 몇 살이에요, 몇 살? 24살. 젊네요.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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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 떴나요? 몇 분 떴나요?
야, 너무 많아요, 어시스트가.
몇 개요, 어시스트?
7리바운드 6 어시스트. 제가 봤을 때 한 8번 돌리기처럼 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제가 더 완벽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와, 체력적으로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총 32분간 진행된 대결에서는 팀 제스트 20대 팀이 55대 54 단 1점 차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4쿼터에 아마 여러분들이 정체를 정확하게 아신 것 같아요. KBL 심판이 아니라 KBL에서 통산 17시즌을 보낸 선수이자 21-22 SK나이츠 통합 우승 멤버의 주인공인 양우섭 선수였습니다. 아, 진짜 몰랐나요?
네, 진짜 몰랐어요.
아까 2쿼터가 끝나고 1쿼터는 연기였어요. 그냥 최대한 턴오버를 많이 해라. 2쿼터 끝나고 나니까 팀 제스트 쪽에 응원하시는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저 정도면 생체인에서 좀 하는 에이스인 것 같은데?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떠셨어요?
아, 네. 처음에는 좀 몸이 안 풀려가지고 예, 실책이 나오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뭐 2쿼터부터는 천천히 이제 실력을 보여주셔가지고 예, 농구 많이 하셨던 분이다라고서 이제 예상을 했죠.
오늘 양우섭 선수님 실질적으로는 3쿼터를 뛰신 거죠. 16득점, 7리바운드, 6어시스트를 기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2쿼터까지도 실질적으로 모르셨나요, 정체를?
그냥 농구 되게 잘하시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3쿼터부터 완전 제대로 하시는 거 보고 와, 그때부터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처음엔 심판인 줄 알고 경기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응원석에는 저도 왜냐하면 같이 이제 1대1을 많이 하신 외모 담당 분이 되게 수비도 정말 잘하고 공격도 잘한다 생각했는데 응원석은 좀 다르더라고요. 뽀록이야! 3점 볼 때마다 뽀록이 약간 이런 이야기 나왔어요.
네, 그런 거 맞아요.
그러기에는 득점도 되게 많이 하고 공수 양면에서 조금 맹활약을 펼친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오늘 컨디션이 오늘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특별히 컨디션이 좋았다.
네.
네. 4쿼터에 우섭 선수님의 정체를 알고 다시 근데 또 매치업이 되셨어요.
맞습니다.
약간 우섭 선수님 앞에서 득점을 하시고 세레모니도 하시고 또 똑같이 리벤지도 당하셨어요. 네. 첫 번째 했을 때 이제 그 세레모니 어떤 의미였나요?
저도 한번 눌러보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다음번에 제가 당하니까 처참하더라고요.
그리고 우섭 선수님께서도 오랜만에 이렇게 플레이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너무 힘들고요. <laughs> 오랜만에 운동다운 운동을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힘들고 왜 제스트 팀 분들이 동호회에서 최강자를 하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5대5 대결까지 정말 재미나게 해주셨는데 조금 우섭 선수님을 모셔놓고 이렇게 보내기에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저희는 조금 많이 들거든요. 정확하게 두 분 중에 누가 이렇게 되는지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1대1이요?
자, 스페셜 매치로 저희가 또 이렇게 뒷조사를 조금 했습니다. 급하게 하다 보니까 외모 담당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다가 선출이시더라고요. 네.
1급 비밀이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직속 선배한테 이런 소리를.
아까 물어봤거든요. 몇 살인지. 저랑 16살 정도 차이 납니다.
그 다음에 우섭 선수님이 프로 17시즌을 보냈고 팀 제스트가 창단 18년 차입니다. 와, 진짜 거의 그 정도 지금 차이가 나는데 아까 세레모니 보고 저 끝나고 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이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전지훈련보다 더 빡센 것 같습니다. <laughs> 비시즌 진짜 그 트랙 뛸 때 약간 그 향기가 지금 여기 지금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그 SKLIKE 채널 통해 가지고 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예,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우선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또 제가 힘이 될 수 있는 한 열심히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동호회 분들도 진짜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정말 리스펙합니다. 리스펙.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